한쪽 다리를 좀 뻗고 앉는다든지, 만약에 뒷다리까지 좀 쭉 뻗고 앉는다? 건강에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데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어. 어려운 강아지 키우기 쉽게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강아지 관절 건강에 대해 준비했고요. 이에 대해 설명해 주실 전문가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대구 이십사 시 바른동물센터 대표원장이자 유튜브 개알람 채널 운영 중인 수의사 이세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많이 또 나와주셔가지고 익숙한데 오늘 참 관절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, 우리 사람 아프면 쩔뚝거리고 이렇게 티를 내는데 음.
아, 네, 또 뵙네요. 네.
얘네들은 좀 티를 안 나는 것 같아요. 어떤 그런 강아지들이 보이는 관절 이상 신호가 있나요?
보통은 대개 두 다리가 가지런히, 그러니까 좀 대칭적으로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.
음, 앉아 있는 거, 네.
앉아 있는 자세 기준으로는. 근데 예를 들면 한쪽 다리를 좀 뻗고 앉는다든지, 또 그 다리를 일어날 때 뭐 쩔뚝거린다든지 그런 것들이 보이면 그 다리가 안 좋은 경우들이 있습니다.
음, 또 반대로 엎드려서 집에서 이렇게 푸 지금 이렇게 엎드려 쉬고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도 좀 보이는 그런 이상 신호가 있나요?
음, 음. 어, 네. 어, 지금 사실 푸 자세는 굉장히 좋거든요. 딱 대칭적이죠.
어, 네.
예를 들면 여름 더운 철에 식혀주기 위해서 몸을 시원한 바닥에 몸을 최대한 대기 위해서 이렇게 쭉 뻗고 앉죠.
아, 네네네.
예를 들면 뭐 개구리처럼.
아,
만약에 뒷다리까지 좀 쭉 뻗고 앉는다? 건강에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.
아, 그 뒷다리 이렇게 쭉 펴가지고 개구리처럼 그런 자세 많이 하거든요?
맞아요. 맞아요. 예를 들면 그 자세를 하는 와중에도 좀 대칭이 안 맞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특정 다리는 또 구부리고 있다거나, 그런 경우에는 그 구부린 다리가 좀 불편한 다리일 수 있고, 또는 이제 아주 미세한 변화이지만 그런 자세와 더불어서 좀 쩔뚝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그쪽 다리가 불편한 것일 수 있습니다.
아, 음,
아까 말씀드린 그 자세와 이번 그 개구리 자세 같은 경우에도 실제 정상인 경우도 있고 비정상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병원에서 뭐 진찰 받아 보시는 게 사실 정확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죠.
음, 음,
제일 흔한 이제 파행의 증상 중, 쩔뚝거림의 증상 중 제일 흔한 게 skipping lameness라고 해서 간헐적 파행이거든요.
아,
따닥 따닥 이렇게 한 번씩 따닥따닥 하는 거예요.
네네네.
한 번씩 덜 딛는 거죠. 그걸 이제 보고 어, 애들 굉장히 신났다라고 표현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.
음, 정말 신나서 그러진 않아요?
<laughs> 아, 그 사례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
<laughs> 그래요?
대개 그런 이제 보행을 보였을 때 실제 다리가 안 좋은 경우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
네네네.
어, 또 그것도 있어요. 간혹 이제 피부 문제하고 좀 오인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어떤 거냐면 다리를 막 핥아요.
음, 네.
특정 부위를.
발사탕 말고요?
발사탕 말고 특정 관절 부위.
네네.
피부 알러지가 있는 애들도 소양증, 가려움이 있으니까 막 하는 거예요.
음, 그럼요.
핥거나 깨물기까지 하거든요. 근데 실제로 다리 관절이 안 좋은 경우에도 그럴 수 있어요. 애들은 아픈 부위를 민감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입이 가거든요.
아,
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행동이 있다, 근데 뭐 식이 알러지 같은 건 없는 애야, 그렇게 되면은 뭐 관절 문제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해봐야 되죠.
음. 음.
특정 그 관절만 계속 한다면.
점프할 때는 어때요?
일단 점프 자체가 좀 안 좋은 거죠, 다리에는.
아하, 그래요.
뭐 다른 애들은 이제 다 뛰어서 뭐 소파도 올라가고 침대도 올라가고 하는데 그게 안 되네 이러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의심을 해볼 수 있지 않나.
음. 음.
그러면 점프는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은 건가요?
맞습니다. 점프하는 것 자체가 뒷다리 관절에 굉장한 부담을 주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추천드리는 거는 미끄럽지 않은 바닥을 준비해 주시라고는 알려드리죠.
아. 음.
왜냐하면 점프했다가 막 미끄러운데 떨어졌다고 생각해보면 그걸 또 중심을 잡으려면 큰 힘이 필요하거든요.
음. 미끄럼 방지 매트 이런 얘기 좀 했는데 그런 걸 안 하시는 분들도 참 많거든요.
음, 음. 맞아요.
생각보다 그냥 뭐 괜찮다, 문제 없는 것 같다 하시는데 이렇게 좀 우리 강아지들이 관절을 좀 망치는 그런 보호자의 행동도 있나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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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꽤 많이 있는데 그걸 좀 아시고 좀 고쳐 나간다면 확실히 좀 관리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음. 네네.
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점프할 때 이런 미끄럼 방지 매트 같은 미끄럽지 않은 환경 만들어주는 건 정말 중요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뭐 가장 좀 기본적인 것 중에 앉는 방법, 음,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.
네. 아. 앉는 거랑 관절에 또 영향이 있어요?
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뭐 인형으로 한번 해볼까요?
네네네.
예.
어, 또.
요즘은 없지만 뭐 예를 들면 옛날에 막 이렇게 들고 앞다리만, 아 많아요.
마- 요즘도 많아요.
아, 앞다리만 이렇게 든다든지 안을 때 이렇게 안으시는 분들은 꽤 많을 거예요.
네.
근데 이것도 추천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뒷다리는 이러면 지지가 전혀 안 되고요. 또 허리에도 부담이 많이 가죠.
음.
가장 추천되는 자세는 가슴을 한 손으로 이렇게 받쳐주고요.
음.
한 손으로는 뒷다리나 요 엉덩이 쪽 여기를 받쳐주는 거죠.
음.
그 다음에 허리는 수평하게, 그죠?
아.
허리가 너무 또 이렇게 수직하게 서거나 하면은 허리에 부담이 가해지기 때문에 수평하게 해주시는 거 중요합니다.
네. 올라갔다 치면 이렇게 해서 팔 들고 이렇게.
음. 음, 음. 그렇죠. 어, 그렇죠.
괜찮아요?
그렇죠. 이제 여기서 허리만 조금 수평하게 잡아주시면, 그렇죠.
아, 지금 좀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.
약간 기울어져 있죠. 예. 아니, 저는 지금 요 팔로 가슴 쪽을 받쳤고요.
음.
한 손으로 여기 지금 잡았는데 조금 뒷다리가 좀 보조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한 손 더 써서 이런 식으로.
아, 보니까 여기에 핵심은 하체도 받쳐주고 상체도 받쳐주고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상하체가 수평하게 잘 받쳐준다.
아, 중요하네요, 중요하네요.
네, 아니면 만약에 기울어지면 한쪽으로 체중이 너무 많이 실리거든요.
아,
불편해지고 아이들도 자세가 틀어지면서 관절에 부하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되죠.
음, 편안해 보입니다.
<laughs>
또 혹시 있을까요?
또 몇 개 있죠. 제일 중요한 건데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어.
비만 관리를 좀 소홀히 하는 것. 저희가 비율을 드릴 때 체중 일 킬로그램당 관절 부하가 사 킬로그램 더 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아,
그 말인즉 일 킬로그램만 빼도 사 킬로그램의 부하가 빠지는 거거든요.
그러면 얼마나 편하겠어요. 그래서 제가 실제 관절 질환이 있으나 뭐 수술이 좀 어려운 환자에서는 살 빼달라고 꼭 말씀드리는데 진짜로 빼고 나서 막 날아다녀야 돼요.
그러네요. 우와.
편안하니까 본인도
그 어떤 수술이나 치료를 하지 않았는데도 살만 뺐는데.
없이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뭐 수술하던 안 하던 관절에 취약한 아이들은 꼭 체형 관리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죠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또 얘기를 들으시고 아, 운동을 시켜야겠다.
음. 아, 맞아요.
운동을 한 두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 안 됩니다.
살 빼려고 하는데요?
어, 너무 과도한 운동은 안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갑자기 또 무리해서 보호자님들이 열정이 넘치셔가지고 막 무리해요.
네.
바로 탈납니다.
탈이 난다는 게 어디가 탈이 나죠?
뭐 쩔뚝쩔뚝 할 수 있죠. 뭐 물론 큰 문제 아니라 뭐 염좌나 뭐 건, 건염, 인대염 이런 걸 수 있는데 어, 너무 과도한 운동은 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.
아. 다리 아픈 친구들도 할 수 있는 운동법이 좀 있으면 궁금합니다.
음, 가벼운 운동 중에서 sit to stand라고 쉽게 말씀드리면 앉았다 일어나는 겁니다. 실제로 앉았다 일어났다를 시키면 앉을 때 어때요? 무릎을 다 구부리죠. 다 구부렸다가 일어서면 다 펴죠.
음.
구부렸다 폈다가 되면은 완전히 가동 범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실제로 이 활차구, 슬개골 탈구의 원인 중 하나가 이 활차구가 얕은 게 문제거든요.
음.
근데 앉았다 일어났다가 반복되면 성장기에 실제로 이 홈을 깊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. 이 슬개골이 왔다 갔다 하면서.
아.
아, 또 한 가지 그냥 기본적인 관리 팁으로 저도 그런 사례가 몇 건 있었는데요.
음. 네. 음.
잘 못 걸어요, 얘가.
네.
근데 병원에서 그냥 딱 요것만 하고 갔는데 바로 잘 걷게 됐습니다.
오.
뭐 주사나 약 없었습니다.
네, 뭐예요?
네, 발톱, 발털입니다. 네, 애가 발톱이 막 이렇게 엄청 길어요.
아. 네.
발털도 엄청 길어요. 그러니까 애가 막 미끄럽고 막 중심을 못 잡는 거죠. 발털은 뭐 예상하시다시피 미끌미끌하죠. 그래, 맞습니다.
지지가 안 되고.
그래서 발톱하고 발털, 위생 미용은 뭐 물론 미용이나 뭐 병원에 가서 하셔도 되지만 집에서 하기 어렵지 않거든요.
음.
그건 한번 연습해 보셔가지고 꼭 정기적으로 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
음. 푸, 약간 지금 푸는 괜찮은 상태인지 좀 봐주실 수 있나요?
아, 길이 한번 볼까요?
네, 얘가 최근에 미용을 좀 하긴 했는데
네. 음, 요게 딱 패드를 대보면 발톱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여야 되거든요. 발톱, 음, 네, 발톱 길이는 괜찮은 것 같고요.
적당한 걸 알려주시는 거죠.
네, 발털이 조금 많이 자랐어요. 요런 거 나와 있는 것들.
아, 이 패드를 가리는 푸랑 다르다.
맞습니다. 어, 그렇네.
달라, 완전 달라. 아까 푸는 음, 완전 정상이죠.
약간 맨들한 느낌인데 거의. 이 정도면은 뭐 준수하죠, 준수하죠. 예. 제가 오늘 뭐 여러 가지 많이 말씀드렸는데요. 뭐 새롭게 들으신 것도 있고 또 복습하신 내용들도 있을 겁니다.
음.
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좀 애매하면 빨리 병원 가서 조기에 확인하는 것이 병을 키우지 않는 가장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.
아, 이렇게 끝인사 끝말까지 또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오늘 관절 건강에 대한 멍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안녕.
안녕.